안녕하세요. 사회생활 예방과 치료 전문가 병원언니 정주은입니다. 일머리는 정말 타고나는 걸까요? 저도 컨설팅하거나 직원들 코칭할 때 아, 이 직원은 좀 일머리 없구나 생각드는 경우는 한 10분만 봐도 알거든요. 그런데 저는 일하다가 이런 분을 만난 적이 있어요. 미팅 있거나 이렇게 업무 지시할 때 너무 열심히 메모하시고 용건을 전달한 후에도 메시지로 한 번 더 지시사항을 확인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꼼꼼하게 이렇게까지 하세요? 라고 질문했더니 제가 좀 머리가 나쁜 편이에요. 그래서 실수 안 하려고 남들보다 더 노력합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사회성이 길러지는 것처럼 일머리도 경험과 습관 교정을 통해서 좋은 방향으로 충분히 길러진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일머리 없는 사람들은 어떤 행동 특성을 가지고 있을까요? 우리가 일머리 없는 사람들의 행동 특성을 알면은 그렇게 안 하려고 노력하면 되잖아요. 자, 첫 번째는 대충의 마인드가 있다. 이게 적당히 하면 되지, 대충 하면 되지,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거나 이게 좀 습관이 돼서 몸에 배어 있으면 보고를 할 때도 추상적인 표현을 많이 씁니다. 이게 객관적인 근거나 데이터에 기반해서 정확한 수치를 가지고 말하거나 보고하지 않고 뭐 어느 정도 많이 좀 적당히 이런 추상적인 표현을 자주 사용한다거나 설명을 할 때도 좀 대충이 많아요. 그러니까 뭔가를 구체적으로 알려줘야 되는 상황인데도 내가 아는 것을 상대도 이 정도는 뭐 같이 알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 정도 내 기준에서 대충 전달을 하게 되죠. 마치 친구랑 대화를 할 때 아, 거기 있잖아. 그때 그거 있잖아. 그거 뭐 이런 거랑 비슷한 맥락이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할 때는 대충은 없습니다. 전후 상황을 확인하고 최대한 디테일하게 수치가 있다면 수치로 전달을 할 때는 상대방은 그냥 모른다는 관점으로 상세하게 알려주기. 커뮤니케이션도 충분히 준비를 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닥쳐서 임기응변으로 네, 안 됩니다. 이게 뭔가 상사나 또는 동료라도 질문을 나에게 했을 때 아, 그거는 그냥 뭐 이런 두루뭉술한 답변이 안 나오도록 당황하지 않도록 면밀히 준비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마인드부터 바꾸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를 다 수치화로 객관화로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하는 습관만 가지시더라도 어디 가서 일머리 없다 이런 소리는 안 들으실 것 같아요. 두 번째 일머리 없는 사람은 메타인지가 떨어지는 사람이 많습니다. 메타인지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한번 언급을 했었는데 자신을 객관적으로 보는 능력이 떨어지는 사람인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나는 다 할 수 있어. 그럼 나 이거 하면 되지. 그래서 무조건 한다고 하는 그런 분들을 이제 메타인지가 좀 떨어진다고 하는데 이제 그런 분들을 보면은 결과물의 질을 떠나서 일을 할 때 엄청 힘들게 결과를 도출하는 사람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옆에서 보면 보는 사람도 좀 힘들죠. 왜냐하면 이제 같이 일을 하다 보면은 그 사람이 어떤 과정으로 일을 처리하는지 볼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냥 같은 일을 해도 힘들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조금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그런 좀 노력을 하시고 현실성 있는 업무 계획을 세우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내 옆에만 일들이 잔뜩 쌓이지 않죠. 또 괜히 좀 일 못한다는 소리도 안 듣고, 요런 게 고민이신 분들은 제 영상 중에서 왜 나는 칼퇴를 못하죠? 요 영상에 보시면 좀 더 같이 공감되는 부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자, 세 번째 일머리 없는 사람은 타인의 피드백을 좀 수용하지 않는 고집 센 사람. 이게 고집 센 사람들은 또 본인이 고집이 센다고 인정을 잘 안 해요. <laughs> 제가 최근에 일을 하다가 한 조직에서 좀 10년을 계속 이렇게 발전하면서 승진하면서 근무하신 분하고 대화를 좀 했는데, 그 차장님하고 대화를 하다가 아, 이래서 이분이 말단 직원으로 입사해서 한 조직에서 이만큼 성장했구나라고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 분이 계신 그 조직의 대표님이 피드백을 아주 거칠게 하는 편이에요. 이게 듣는 우리도 저렇게까지 라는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꺼냈더니 그 차장님은 저도 객관적으로 이제 신입 직원의 경우는 그 대표님의 피드백에 좀 놀래거나 적응이 안 되거나 기분 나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좀 이거 받아들이고 안 들이고는 그냥 본인 성향인 것 같습니다. 나는 신입 때부터 좀 일에 대해서 하는 피드백은 그 방식에 대해서 뭐 기분 나쁘다 좋다 이런 거에 조금 그러니까 민감하게 반응을 안 했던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분 나쁘지 않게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왜냐고 제가 물어보니까 내가 잘못한 게 맞으니까. 근데 만약에 물론 뭐 인신공격이나 사람에 대한 공격이면 마음이 상할 수 있겠지만, 내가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 피드백하는 것은 그냥 그 사람 스타일이라서 그냥 그걸 감정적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와, 그게 참 힘든 일인데 그 차장님은 잘하셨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일에 대한 피드백일 경우는요, 조직에서 피드백을 이렇게 하게 되면 기분 나쁘게 받아들이고 좀 자존심 상해하고 고치려 하지 않고 예민하게 생각하는 그런 유형들이 있어요. 그러면 변화도 없고 유연성도 없고 좀 이런 것들이 이어져서 일머리 없는 사람이 되는 인식이 되는 그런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사회생활에서는 일단은 타인이 하는 말에서 수용하려고 하는 자세가 더 중요합니다. 일일이 그거를 맞고 안 맞고를 따지려는 자세보다는, 아, 이렇게 조직에서 생각하는 사람도 있구나, 아, 내가 이런 부분을 이렇게 처리하면 이 상대방은 이렇게 느낄 수도 있구나, 아, 이분에게는 앞으로 내가 이런 식으로 접근해야지 라는 게 일머리 좋은 사람들의 마인드이죠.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그냥 일상생활에서 너무 많이 쓰는 이 표현인데 주로 어떤 분들이 일머리 없다는 그런 평가를 좀 받을까에 대한 영상을 좀 준비를 해봤고요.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조직에서 일머리 있다라는 피드백을 받는 그런 분들이 되기를 응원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댓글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사회탐구생활.